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일 편과 육십이 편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일 편과 육십이 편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리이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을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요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사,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오늘 한날도 저희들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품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셨다가 생명 허락하여 주셔서 가장 처음 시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새벽에 깨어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또 비대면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새벽에 도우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심으로 저희들 인생 가운데 홍해가 갈라지는 체험이 있게 하여 주시고 여리고가 무너지는 체험이 저희들 삶 가운데 나타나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여 기도할 때에 응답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오직 주님만, 오직 주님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육십일 편과 육십이 편은요, 유대 전승에 의하면 압살롬에게 쫓길 때의 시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먼저 시편 육십일 편의 강조점은 다윗이 어려워서 개인적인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개인적인 기도가 공동체의 기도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기도든지요, 문제를 가지고 내가 기도하지만 반드시 그것이 공동체에 유익을 끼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나와서요, 새벽에 기도하는 것들이 귀한 겁니다. 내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내 기도를 하지만 그것이 공동체의 기도가 되고 공동체의 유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벽을 깨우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너무나 귀한 줄로 믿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입니다. 여기서 땅 끝에서라고 나오는데 상황적으로 보면 벼랑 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벼랑 끝에서 부르짖을 때의 유익이 무엇인가? 복잡한 인생이요, 하나님만 붙드는 인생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대표적인 예가 야곱입니다. 야곱은요, 태어날 때부터 머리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생 가운데 수가 많고 방법이 많았습니다. 머리가 잘 도니까요, 여러 가지 계산을 해서 수가 많고 방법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장자권도 저 같은 사람은 생각도 안 나는데 팥죽 한 그릇에다 그거를 가지려고 하고요. 아버지도 속이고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라반도 속이고, 또 이제 형을 만나러 갈 때도요, 그냥 바로 만나러 가지 않습니다. 색대로 나누어 가지고 치밀하게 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여러 가지 수도 쓰고 방법도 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수들을 다 없애시지요. 방법들을 다 막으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딱 한 구절이 남습니다. 홀로 남았더니. 이제 다 그 자기 방법, 자기 수가 다 없어지고 하나님 앞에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래서 홀로 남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만 매달리게 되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드셨다. 그것이 벼랑 끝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압살롬이 배신을 했습니다. 아들이요. 그러면 최악 중에 인생의 최악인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만을 부르짖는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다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이렇게 보면 사 절 마지막에는요, 피하리이다 미래형으로 되어 있는데 오 절 마지막, 마지막을 보면 주셨나이다 과거 완료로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확신이 있다는 겁니다. 또 이제 오 절과 팔 절을 보면요, 서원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오 절과 팔 절을 보시겠습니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팔 절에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이 서원이라고 하는 단어가요, 히브리 말로 네데르라고 합니다. 뜻은요, 묶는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걸 헬라어로 번역한 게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 절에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갈 때 이제 마게도냐의 환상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의 내용인데요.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여기서 인정이라고 번역한 이 단어가 네데르입니다. 헬라어로는 숨비바조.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나를 묶었다. 이 묶었다는 것이 인정했다. 이것이 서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원은, 어, 맹세의 개념보다는 하나님 뜻에 나를 묶었다라는 뜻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서원이라고 하면 무슨 생각이 제일 많이 드시나요? 하나님 아들 주시면 제가 목사로 서원하겠습니다.
이런 예전에 이 칠십, 팔십 년대 많이 이런 일들이 있으셨죠. 그래서 하나님이랑 꼭 협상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필요한 게 자식인데 자식 주면 나도 목사로 드리겠다. 그래서 이걸 서원이라고 많이 알고 있는데 실제로는 이 서원이라고 하는 뜻이요, 헬라어가 단어가 하나님과 묶인다, 인정한다, 하나님의 뜻에 내가 인정한다, 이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벼랑 끝에서 이제 다윗이 의지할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하나님과 묶이는 인생이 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학자들 사이에서 문제가 되는 게요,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이게 다윗이 내가 지금까지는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일 인칭인데 갑자기 삼 인칭으로 바뀌어서 나옵니다. 육 절과 칠 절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다윗이 내가 기도하고 있는데 옆에서 보고 있던 이 군사들, 백성들이 그 기도에 동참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이 기도하다가 이제 이 개인의 기도가 공동체의 기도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다윗의 기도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공동체가 격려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육 절과, 육 절과 칠 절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원래는 홀로 기도했는데 이제 그 기도 소리를 듣고 주변의 백성들이 왕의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기도가 공동체의 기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요, 벼랑 끝에 섰을 때 그렇게 치열하게 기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성도님들의 개인의 기도가 우리 공동체, 우리 마산 성은의 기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한 분의 기도가 중요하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그 개인의 기도가 우리 공동체를 살리는 불씨가 되고 그런 공동체의 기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육십이 편은요, 이 묶인다는 이야기를 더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이랑 묶이면 우리가 망하게 되고 하나님과 묶이게 되면 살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속성 중에서 무엇과 묶이게 돼야 되느냐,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하나님께 묶이면 구원이 나오고, 또 하나님께 묶이면 소망이 나오고, 하나님께 묶이면 권능이 나온다. 이 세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도요, 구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우리 인생의 소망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권능, 능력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구원의 은혜가, 우리 삶의 소망의 은혜가, 권능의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걸 사람에게서 찾으면 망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인생이란 웃긴 멍청한 인생이요, 구 절과 십 절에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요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우리 인생이요, 입김보다 가볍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벼운 것이 인생인데 조금 더 갖겠다고 포악해지고 재물 갖겠다고 거기에 소망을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 하나님은요, 생명의 근원이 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붙들면 구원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 절과 사 절을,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보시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이렇게 대적들이 온다고 할지라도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요, 소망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억울하고 답답한 일이 있을 때요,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다 쏟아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쏟아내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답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들 오늘 한날에 주님 앞에 다 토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비워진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소망을 채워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 절부터 팔 절도 보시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이렇게 항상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토하면 주님의, 주님께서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권능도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일 절과 십일 절도 다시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하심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그러니까 핵심은 인생이랑 묶이면 망하게 되지만 하나님과 묶이게 되면 구원이 있고, 하나님과 묶이게 되면 소망이 있고, 하나님과 묶이게 되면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 인생이 하나님과 묶여서 구원이 임하고 소망이 임하고 능력이 임하는 복된 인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 여러 가지 세상의 다른 것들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입김보다도 가벼운 인생에 저희들 인생을 묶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묶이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셔서 저희들 삶 가운데 날마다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 마음 가운데 다 주님 앞에 토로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소망으로만 충만하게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오늘 한 날도 능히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마산성원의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